EQA 이오공 데님 블루 색상 한번 보겠습니다. 타이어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은 출고 대기 중인 차량입니다. 디자인은 이큐씨보다 조금 작게 나온 이제 지엘에이랑 비슷한 거의 같은 크기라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조수석 보면은 이쪽이 좀 더 이쁜 라이트가 다 들어오게 돼 있네요. 라이트는 high performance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차키가 약간 원래 은색 무늬가 있었는데 이렇게 약간 금색 톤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골드 톤이죠. 조수석 앞에 이 이쁜 색깔이 약간 매력적인데 요거 색깔이 ambient light 색깔이랑 연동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총 육십사 가지 색상이 위치해 있고, 어, ambient light 색상 따라서 저것도 육십사 가지 색깔이 바뀌네요. 멀티컬러 해두시면은 여러가지 색깔이 계속 순환이 돌겠네요. 음, 그 다음에 웰빙에서 시트 comfort, 뭐 약한 옆구리, 허리 받침해주는 기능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고, 내비게이션, 미디어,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까지 티엠 카카오 내비를 화면에 띄어서 사용한다고 하는 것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거 외에도 설정에 들어오시면 차선 이탈 방지, 반자율 주행까지 고속도로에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, 자동 세차 들어갈 때 쓰는 기능까지 있습니다. 계기판 디자인은 총 세 가지, 클래식 기본에 스포츠 디자인, 이렇게 노란색, 그 다음에 progressive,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손목 받침대, 터치패드, 그 다음에 송풍구 쓰시면 되고, 음, 에스오에스 버튼 위에는 선루프는 빠져있네요. 선루프는 없는 모델입니다. 이게 볼수록 약간 매력적입니다. 열선 시트는 앞좌석 두 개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반자율주행 작동 버튼, 왼쪽에는 전기 양이죠. 주행 가능 거리 백삼십칠 킬로미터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